그래서 요번에는 간단하게 EV 포켓몬이 또 어떤 식으로 추가 진화가 가능한지 한번 알아보고, 그 다음에 진화의 돌을 활용한 진화도 한번 해본 다음에, 우선은 EV 진화인데요. 얘가 친밀도를 올려서 진화시키는 원작과 비슷한 방법이 하나가 있고, 그 다음에 이름을 바꿔서 진화할 수 있는 방법이 또 있다고 해서 일단은 간단하게 적용시킬 수가 있는 이름을 바꿔서 진화하는 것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EV를 이렇게 눌러준 다음에 그 다음에 이름을 영어로 사쿠라라고 이렇게 변경을 해주고 나서 이렇게 사쿠라로 바뀌었죠. 이렇게 하고 진화를 하게 되면은 EV로 진화된다고 하던데 이게 딱 한 번만 가능하다고 해서 일단 요걸로 먼저 진화를 해보겠습니다. 사쿠라라고 바꾼 상태로 바로 진화 들어갑시다. 자, 요게 될지 안 될지 모르겠는데, 자, 길이가 낚인 건 아니겠죠? 사쿠라로 바꾸고 나서 진화하면은 딱 한 번 EV로 나온다고 하던데 과연? 오, 진짜네. 와, 여러분 이거 실화입니다. 이런 식으로 이름을 바꿔서 진화하는 거는 계정당 딱 한 번만 되는 거고요. 염동력에다가 미래 예지까지 나왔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아무래도 상급인 것 같은데 개꿀인 것 같습니다. EV로 바뀌는 거는 이렇게 사쿠라고요. 그리고 추가적으로 또 블래키로도 확정 진화가 되는 게 있다고 하던데, 자, 그거는 또 이름을 한 번 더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딱 한 번만 되는 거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좀 좋은 등급을 골라서 해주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블래키 같은 경우는 이렇게 타마오라고 하는 이름을 사용을 해서 이렇게 바꿔준 다음에 진화하면 된다고 하니까, 자, 요걸로 한번 진화를 해보겠습니다. 한 번 더 진화 들어갑니다. 자, 요거는 또 새까만 우리 멋쟁이 블래키가 된다고 하던데, 자, 철자가 맞았는 것 같죠? 철자 틀린 건 아니겠지? 자, 요번에는 뭐가 나온다? 요번에는 그렇지, 우리 새까만 블래키가 탄생을 했습니다. 지금 알을 쓰지를 않아서 경험치가 2배가 아닌데, 자, 어쨌거나 이렇게 이름을 사용해서 하는 진화 방법이 있는 거를 또 한번 알아봤고요. 자, 악속성인데 얘가 능력치가 좀 별로라고 하니까 일단 이렇게 진화를 했고, 일단 간단하게 친밀도랑 거리에 상관없이 진화할 수 있는 게 바로 이름 바꾸기 방법이고요. 요거는 딱 한 번만 되는 거고, 자, 그 다음에 제가 준비한 거는 바로 이렇게 EV를 일단 파트너로 설정을 한 다음에 10km를 같이 걷게 되면은 또 새로운 진화가 가능하다고 하는데요. 여기 보면은 같이 걸으면 좋은 일이 있을 거야, 요런 게 나와 있죠. 10km를 걷고 나서 이렇게 EV 파트너 창에서 여기 옆에 사탕이 보이죠? 요거 사탕 딱 눌러주면은 이렇게 또 EV 창으로 들어가면서 여기 지금 스마일 두 개가 붙어 있는 걸 볼 수가 있는데, 요 상태에서 진화하면은 맵이 낮으로 돼 있기 때문에 EV가 나오고, 밤에 이렇게 진화를 해주면은 또 블래키가 나온다고 하니까 일단은 좀 쓸모있는 EV로 한번 진화를 해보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 지금 낮으로 설정이 돼 있기 때문에, 자, 다시 한번 이렇게 EV로 들어가 사탕 누르고 진화를 활용을 해서, 자, 다시 한번 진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요게 친밀도를 활용한 원작의 내용 컨텐츠를 반영한 그런 진화 방법이고요. 설마 다른 거 나오는 건 아니겠죠? 다른 거 나오는 건 아니겠지? 다른 거 나온 건 고로치 확실하죠? 자, 이런 식으로 새로 나온 EV 진화 종류를 이름을 바꿔서 진화하는 방법이랑, 그리고 추가적으로 친밀도를 활용을 해서 원작처럼 진화시키는 방법도 이렇게 해서 두 가지 방법으로 EV를 진화를 시켜봤고요. 그리고 또 새로 나온 게 진화의 돌이라는 게 있는데, 도구를 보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무슨 무슨 돌이라고 해서 원작에서도 진화의 뭐 돌인가 아이템 같은 거를 활용을 해서 포켓몬을 진화시켜주는 게 있었는데, 이게 포켓스톱에서 확률적으로 드랍이 되는 거라서 저 같은 경우는 지금 태양의 돌을 딱 한 개만 획득을 한 상태고요. 요 태양의 돌을 활용하는 포켓몬 같은 경우는 제가 검색을 좀 해보니까 여기 새로 나온 해너츠랑 그리고 냄새꼬한테 적용을 시키면 아르코라는 귀여운 또 풀타입으로 탄생이 되는데, 지금 2세대 패치가 되고 나서 이상하게 뚜벅초 드랍률이 굉장히 좀 떨어져서 어쩔 수 없이 요번에는 해너츠를 한번 진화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. 등급이 좀 별로긴 하지만 일단은 CP가 제일 높은 해너츠를 골라서 여기 보면은 기존의 사탕 개수 옆에 뭔가 또 돌이 추가가 된 걸 볼 수가 있죠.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딱 눌러주면은 사용해보자라는 요런 게 나오면서 드디어 진화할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. 자, 우리 해너츠 돌이 아깝기는 하지만 어차피 도감 채우려면은 이렇게 해야 되니까 태양의 돌을 우리 해너츠한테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딱 눌러버리면은 우리 해바라기 씨앗이 진화의 돌을 먹어버리면서, 자, 눈이 땡그래졌는데, 자, 요 땡그래진 눈이 어떻게 된다? 요 땡그래진 눈이 해바라기가 되면서 스마일 해바라기로 탄생이 됐습니다. 자, 얘가 CP가 완전 쓰레기던데, 자, 아쉽게도 일단은 이렇게 해루미로 진화를 했고요. 그래도 솔라빔이 나왔으니까 좀 괜찮을 것 같기는 한데 특수 진화를 활용하는 해루미까지 일단 진화가 완료가 됐습니다. 자, 그리고 추가된 점이 지금 안드로이드 IV에 지금 2세대 포켓몬들 스킬도 추가가 돼서, 자, 요번에 진화시킨 거 AV 한번 보도록. 오, 자, AV 13레벨짜리가 지금 스킬을 보면은 일단은 CP가 3000까지 올라가는 거죠. 그래서 추가적으로 지금 베스트가 전부 다 베스트라고 나와 있는데 어떻게 된 거지? 일단은 염동력이랑 사년박치기, 뭐 미래예지, 요게 보면은 사이킥 스킬의 미래예지가 아무래도 최고의 데미지가 나오는 뭐 그런 스킬인 것 같은데, 일단 아까 하나 붙었던 거를 확인했었죠. 일단 일반 스킬 다른 게 두 개가 나왔는데 염동력이랑 미래예지가 아무래도 AV의 최고의 스킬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아까 진화시켰던 게 아쉽게도 C급인데, 자, 블래키를 한번 보게 되면은 일단 CP가 아쉽게도 지금 최대가 2000밖에 나오지가 않는 그런 캐릭터라서 상당히 아쉽기는 한데, 일단 악속성의 스킬들 데미지가 상당히 잘 나오는 것 같고요. 이름을 바꿔서 진화했던 AV가 그래도 레벨이 좀 높은 상태라서 일단은 이렇게 20렙으로 해서 또 전부 다 베스트로 떠있는 스킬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요거는 전부 다 베스트는 아니고 아무래도 환상빔 같은 거는 베스트가 아닐 것 같은데 여기 업데이트가 좀 덜 된 건지 또 이렇게 나와 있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요번에 또 진화가 새로 된 헤루미를 보게 되면 또 스킬이 두 개가 다 잘 됐다고 붙었는데 일단 아쉽게도 B급이고요. 최대 CP가 역시나 2000이라서 좀 별론 것 같고, 스킬 같은 경우는 지금 베스트가 일단 두 개 다 붙어서 B급이긴 하지만 좀 괜찮은 캐릭터가 될 것 같습니다. 마기라스를 만드느라고 이렇게 지금 에버라스들을 엄청나게 수집을 하고 있는데 아직까지 한 100개 정도의 사탕이 더 모여야지 마기라스로 진화가 될 것 같습니다. 한 번 먼저 맞고 한 발짝 더 앞서갈 수 있는 사람이 좋습니다. 오빠의 청천벽력 개스킬 발동. 이게 강화.